일월의 마지막 날, 일월 삼십일일입니다. 와, 시간이 금방 갔네요. 벌써 일월의 마지막 날이라니. 오늘은 저희 이웃인, 왜 이웃이냐면 저희 사무실이 여긴데 바로 여기거든요. 여기 갑니다. 수출입은행이 최근에 사무실을 이전을 했습니다. 우리 가까이 왔어요. 그래서 오늘 그 사무실 이전에 관한 여러 가지 사항을 좀 알아보려고요. 이사는 어떻게 포장 이사를 했는지 이것저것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직원들이 총출동했어요. 총무 직원들, 그 다음에 어, 우리 새로 들어온 인턴, 우리 인턴이 건축을 전공했어요. 직선거리로 아주 가깝습니다. 어떻게 꾸며놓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갑니다. 이 건물은 파크 플레이스 빌딩입니다. 빈손으로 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시위에 들려가지고 선물을 좀 사가겠습니다. 어디 갈 때는, 은나 씨, 어디 갈 때는 항상 빈손으로 가지 마. 작은 거라도 들고 가야 돼, 선물을 항상. 응?
네 명 한 명씩.
한 명씩. 여기는 얼마나 하려나 월세가?
팔 층이라고요?
음, 팔 층. 예.
어, 되게 좋은 로얄층이네.
로얄층이에요? 팔 층이?
왜 한국에서 그런 층 있잖아요. 칠, 팔 층 로얄층.
아, 높은 게 좋은 거 아니에요? 한국에서는?
요즘에는 많이 높아졌대요.
아.
옛날에는.
팔공일. 아, 코리아 엑심. 아, 이렇게 있네요. 이디씨에프 코리아. 우리도 이런 거 살까요? 이런 거?
좋죠.
열쇠 없이.
편해요.
안녕하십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많이 왔죠? 어. 신발 벗어야 돼요? 아, 아니요. 그 괜찮아요? 네. 아, 멋지네요.
잠깐, 아이고 또 지금 찍고 들어오시면 잠 인사하고 그러겠습니다.
아, <laughs> 아 예. 안녕하세요, 세기씨. view가 그냥 와, 끝내주네, view가. 어? 이야.
view 좋죠? 아, view 맛집이에요.
어떻게 또 다 같이 오셨네요.
아, 우리 촌, 촌 사람들이라 좋은 거 있으면 구경하려고.
아이고, 정전기?
아이고.
아, 정전 없으시네요.
<laughs> 선물, 선물 빨리 들어야지.
아, 선물을 가져오셨어요?
예.
뭐 당장 나누세요.
예.
무슨 선물? 박카스라고요? 진짜 박카스예요? 그럼 하나씩 다 먹어야지 빨리 그러면.
예. 예. 아, 제가 보러 왔습니다. 얼마나 좋은 사무실인가.
다 드리면은 안 남을 것 같다. 나 넣어놓으세요.
예? 예. 먼저 인사를 좀 하면 우리 간접부장님 아시고, 우리 공아주 씨 아시죠?
네. 아, 저 아저씨.
네, 아저씨.
네, 아저씨 아니에요.
그다음에 우리 미가 매니저.
네, 안녕하세요.
예, 그다음에 운드라 인턴이에요. 근데 건축을 전공해가지고 제가 특별히 초빙을 했습니다.
네. 아, 이- 아 이거 건축이라서? 회의실은 보셨고 사실 원래 돼 있던 벽이었어요.
어. 아, 원래 있던 벽이에요?
네, 원래 있던 벽이었고.
어.
요거는 뭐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. 원래 이렇게 꽂을 수 있게.
아, 이거 좋네. 이거 좋다.
어, 뭐 그다음에 스크린은 이용하려고 그랬는데 좀 좁네요.
아, 이거 좋아, 이거. 꽂을 수 있어.
여기 좀 시험하겠는데 스크린은 원래 있던 공개 달았어요. 붙박이장 있고 저희 원래 있던 가져와서 단 거고요.
어.
되게 좋다.
아, 저 스크린 내려오는 거예요?
좋은 회사니까요.
아.
좋을 수밖에요. <laughs> 어, 어 재수없어. 아, 이게, 아, 우리 저기 화상회의가 아니고.
아. 근데 이것도 괜찮네. 원래 있던 거예요? 깔끔하네, 이거.
아, 이거 원래 있던 거예요. 저, 저 사무실에.
이거 되게 깔끔, 깔끔하네요, 이거.
요거 팔아요.
옷걸이.
괜찮아요.
어. 이게 총 백 스퀘어라고요? 네.
백 스퀘어 계약했어요. 네. 백 스퀘어. 백팔인가 아니에요? 백팔?
백팔.
네.
어.
네, 그리고 여기서 요가 같은 걸 수 있어. 필라테스 같은 걸 수 있는 넓은.
어.
아, 공정이 두 대.
이, 이걸 해야 돼, 우리가 이거. 이거 떼어 옮기신 거예요?
떼서 옮긴 거 원래 있던 거죠.
어.
다른데 좀 쉽지 않았어요.
왜요?
자꾸 삐뚤게 달아가지고.
여기 페인트 칠은 새로 하신 거예요?
어, 원래 하얀색이었어요. 좀 추가적으로 했어요. 왜냐면 사람 이게 쓰다 보니까 검은 게 좀 묻어가지고 추가적으로 몇 군데 했는데 기본적으로 하얀색이었어요.
예, 예, 예. 어. 이, 이 벽, 여기랑 원래는 다 기본적인 세팅에 저것도 원래 나와졌어요?
맞아요. 들어오시면 하나만 있더라고요. 저희 가벽을 하나 했는데 원래 창고가 없고 여기가 이제 소장실 같은 거였는데 제가 소장실 따로 안 만들어가지고 원래는 전체가 소장실이었죠.
예. 아, 예.
아니, 저는 전, 전 소장실 같은 거 싫으니까요.
와. 들어, 아, 이게 그러면 탕비실 겸 휴게실?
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원래 있던 거 다 가져온 거고요. 저 지난 네, 가져왔어요.
이거 가구는 전부 다 가져오신 거고요. 이 장은 어떻게, 이거 원래 있었어요, 여기에?
장도 원래 있던 거 가져와 달았어요. 벽 만들고 달았어요. 저희 팬트리에 있던 걸 가져와서.
어, 이거 우리랑 똑같은 거다.
아, 같은 거예요?
마그니피카.
아, 업그레이드 해야겠네요.
마그니피카 S, S, S.
어, 기분 나쁜데?
근데 냉장고는 우리 거보다 한, 한 스물다섯 배쯤 좋은 것 같아.
컵까지. 아, 그래요? 아주 비싼 거 산 건 아닌데
<laughs> 우리, 우리 건 냉장고가 이만하거든요.
이번 기회에 바꾸세요. 그냥 바꾸세요. 냉장, 아, 사람도 많은데 냉장고 바꾸셔야죠.
어, 어, 어. 야,
어, 저, 잠깐 아래 무슨 맥주 있는 거 걸렸어.
냉장고 내부는 사십이 배쯤 좋은 것 같아. 아, 이거는 저기 정수예요?
아니 아니요. 그냥 아래에 물을 넣고 위로 올라오는 그냥 냉온수.
공급하는 거야? 이 쓰레기통도 좋아 보이네. <laughs> 아, 아, 다 좋아 보여.
별게 다 좋아하고 계시네요.
이게.
선물 받은 그림도 저한테 준 거 아니고 저희 우리 사, 이사님한테 받았던.
아, 여기 있네. 이, 이도영 소장님께.
아니, 훔쳐, 훔쳐주시나요?
<laughs>
만수무강하시고 써 있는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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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네.
아,
이거 선물 줘도 어떻게 가져가겠어요? 이걸 그래서 우리 세기 과장님이 집에 보관하다가 선물로 힘들게 들고 왔어요.
어, 예, 예. <laughs>
창고를
아, 이거 짠 거예요.
짰죠. 원래 있던 거예요. 지난번에 창고에 있던 거예요. 어, 저희 운동하려고 이렇게 널어놨어.
이거 오토바이 자전거?
네, 아, 엠알을 탈 때 네, 사용하는.
아, 이거 굉장히 단, 단단해 보이고 좋은데 앵글.
아, 이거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금재지 사장님 해주신 거예요.
음.
Үнэ өсвөлгүй шүү гээд.
사무실이 넓어서 저희 상당히 쾌적하게 다섯 명이죠.
음, 네 분? 다섯 분?
Үнэ нэгт ингэ яадаг.
뭐 아주 view가 끝내줍니다. 이야. 제 저희 사무실이 보입니다. 보이네요.
저희가 항상 그 뭐 하시나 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 저희가 교통 상황들 체크하고 있습니다.
아, 우리 이도영 소장님 이제 이사 온 지 얼마 되신 거죠?
십이월 이십일일 날 왔으니까 뭐 이제 한 달 조금 남았네요.
네.
네.
제가 정말 놀랬습니다. 사무실이 너무 깔끔하고 좋고 또 비싸서. <laughs> 근데 팔 층인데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.
근데 가격은 이전 사무실 여기가 사실 그렇게 비싼 데가 아닌데 사실 이거를 고정으로 하려다 보니 삼 년 고정으로 했어요.
아. 음.
원래 여기가 항상 매년 올릴 수 있다는 규정을 넣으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매년 막 올리고 하니까 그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삼 년 고정으로 하자고 하니까 금액을 조금 올려줄 수밖에 없었어요. 여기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사무실이에요. 매니저만 저기서 해주지만 여기 소유권이 보면 이제 회사에 다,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대부분 팔았더라고요.
음. 어.
층마다 팔아가지고 회사 소유가 다 달라요.
네. 그러면 관리비를 따로 내시나요, 원래?
어, 내고 있습니다.
청소를 해줘요? 어떻게?
어, 아, 내, 내부 청소는 안 해줘요.
저 내부 청소는 직접 하시고, 아, 하시고.
직접 하고 있어요. 예. 사람을 고용하려다가 이게 좀 애매해가지고 금액도 그리고 또 저희가 하기 크게 무리가 없어서
그게 좀 크게. 아, 뭐, 그러면은 주차장은 어떻게 알고 계세요?
주차장은 아래 하나 했는데 지하철 주차장 협소하고 지하 일 층에 몇 대 못 되거든요. 지상은 공짜인 것 같아요. 아무나 돼요 그냥. 지금 보면은 난리도 아니잖아요.
아, 꽉 찼어요. 네.
지금 돈 안 받은 거 아무렇게나 하고 있는데 밑에는 지금 한 달에 육십만 투기예요. 자리가 열 몇 개밖에 없어가지고 나름 비싸게 받더라고요.
아,
뭐 결국 그냥 또 배짱 장사죠. 뭐.
정말 아이디어가 끝내줍니다. 여기 K 엑싱 카페.
아, 우리도 어디 보고 베꼈어요. 누가 어디 가든 있더라고요.
우리 만들까요? <laughs> 몽골어도 좀 넣고 가격은 가격은 <laughs> 아니.
원래 가격도 놀라려 했는데. 어. 맞아. 잘 보이면 공짜고 비싸게 써놔야죠.
그래서 네.
우리 기분 따라 준다면 써놔야죠. 일 톤 트럭인가요? 조그만 봉고 차량 한 대에 삼십만 투기예요 보통이요. 한 대에 두 명 올 거예요 아마.
내리고 다.
한 대에 인부 두 명에 삼십만 투기고 저희는 세 대를 불렀어요.
응. 응. 응.
이 조그만 오피스도 옮길 게 많더라고요.
이것도 옮긴 거잖아요, 그렇죠?
근데 옮긴 거예요.
이건 뭐 옮긴 거죠?
결국은 사기 맞을 뻔했어요 중간에요. 세 대가 꽉 찼다고, 우리 잔지 마서 꽉 찼다고 네 대 불러야 된다고.
음. 음.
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내고라고 있었는데 저희 기사가 내려가 보니까 두 대밖에 안 찼다고. 무슨 세 대냐고.
음. 음.
그러니까 아직 차지도 않았는데 아, 넣을 데 없다면서 이렇게 약간 눈 뜨고 있는데 코 베는 그런 식의 어, 사기를 치고 있더라고요.
음. 음, 음, 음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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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럴 수 있죠.
그래서 내려봤더니 어, 정말로 텅, 대충 쉬었어.
어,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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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텅텅 비었고. 근데 어, 이거 내 한 대 더 필요하다고.
아무도 하셨구나.
어, 그때 그래서 막 그것 때문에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
그럼 여기까지 다 딱 올려다 주는 거예요? 배치까지 해주는 거예요? 이거 다 이렇게?
어, 배치도 해줘야죠.
음.
예. 큰 뭐 이런 건 조립해줘야죠. 원래 이거 다 분해해서 가져오잖아요. 이런 거는.
음. 그러면 여기 인테리어는 따로 하신 부분은 별로 없는 거네요?
가벽하고 그다음에 뭐 이거 옮겨 달고 이런 거, 붙박이장 같은 거 다 옮겨 다시 설치하고 조명하고 이런 것도 다시 설치하고 콘센트 같은 거 이제 따로 달아야 되잖아요.
네, 네.
이런 거 좀 해가지고 그런 작업.
있나? 어디 어디? 네. 음.
최초에 할 때는 만 오천 불 정도 들었었어요. 저쪽에 거기는 벽도 두 개 더 쳤고 탕비실 벽도 따로 만들고 페인트 작업 여러 군데 했고, 여긴 페인트를 저기만 쳤죠.
음. 음. 이제
창고 앞에만 치고 그 다음에 그 창고에 있는 그 프레임?
네, 앵글, 앵글.
프레임도 그때 만들어요. 그래서
직원분들은 다 한국말 하시나요? 한국 분인데.
사람.
예, 이, 이 한국말 아니 여기 모이스 한국어과 나오는 아주 유명 유능한 인재들이 있죠.
아, 한국 사람이에요?
한국말 되게 잘한다 진짜. 오여 스타일도 한국과 똑같죠.
아, 진짜 한국 사람이에요?
인턴이시던 거 아니에요?
제가, 제가 몽골 사람입니다.
아, 한국 가셨어요?
몽골 사람입니다.
아, 아, 엑심 인턴이에요?
한국말 잘하죠.
네.
여기 부산 사람, 울란바토르 사람, 여기 다랑 사람.
우리 사무실에 인턴 있지만 우리는 이제 인턴도 더 뽑아야 되고 직원도 더 뽑아야 되는 상황이에요. 여름이 되면 다 나가 있긴 하지만 창고도 없고 이런 제대로 된 회의실도 없고 그래서 이런 방이 필요한 거죠. 이런 방이 딱 좋은데.
음.
그래서 최근에 옮기셨다 그래서 제가 또 한번 보러 왔어요. 네.
아유.
현재 우리 사무실이 임시 사무실이에요. 그 전에 단장님이 우리 사업이 없어질지 계속될지 몰랐대요.
아, 요.
옮겨놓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전혀 안 하고 돈을 한 푼도 안 들이고 임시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양반이에요. 처음 왔으면 너무 답답해가지고 지금은 진짜 많이 양반된 거라니까요.
그래요.
예. 이제 삼 단계 사업을 본격적으로 하니까 창고도 필요하고 뭐 계속 이제 그 고민이었는데 계약이 사실 구월에 만료됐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일단 십이월 말까지 연장을 했어요.
근데 그냥 이어가고 있는 중인 거예요. 음.
지금은 계약이 없는 상태예요. 그 붕 뜬 상태예요.
아니, 무단으로 점거, 무단 점유?
그, 그, 그런 거죠, 그런 거죠. 예, 그런 거죠.
어, 좋다.
그래서 좀 애매해서 빨리 좀 달라 그러는데 안 주니까.
음. 음. 그러네요. 아니, 근데 위에 비어있는 사무실이 없다 하면 어떻게 누굴 밀어내고 옮길 수 없는 거잖아요.
음. 한 사무실이 우리 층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수압 비슷한 걸 하는 거죠.
예.
그런 계획은 있어요.
아, 그 이사를 한 번에 하려면 만만치 않겠다.
만든 거는
같은 날 잡아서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렇죠?
음, 거기도 나가야 되고 비워진 거 들어가야 되고.
뭐 복도, 복도에 좀 내비두고
쉽지 않겠다. 그냥 비어있는 데 옮기는 것도 결국은 비어야 인테리어도 하고, 근데 거기를 비운 다음에 걔가 여기를 또 비워달라고 하면은 중간에 붕 뜨고.
모르겠어요. 음.
저희도 사실 이게 쓰던 사무실이라 원래 전 사무실은 비어있는 사무실에 인테리어를 다 하고 한 달 이상 인테리어를 하고 깨끗하게 정리되면 데 들어왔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직전까지 쓰던 데 사무실이라 들어와서 이것저것 하려니까 막 먼지 나고 막 여기 막 뭐 쌓이고 그래서 고생 많이 했어요.
며칠이나 걸렸어요, 그러면 여기는?
아까 정리되는데 한 이 주 걸렸어요. 그 가벽 설치만 해도 오래 걸리죠. 그게 또 연말이라 인부들이 제대로 확보가 안
오.
안 와요.
되고, 음, 일을
온다고 해놓고.
아, 그래?
제대로 안 했어요. 그리고 또 문제가 이런데 뭐 대부분 용인은 해주면 주중에 막 큰 소리 하면서 공사하는 게 쉽지 않아요. 또 그 막 뭐 짐 들여오고 하는 게 결국은 밤에 해야 되고 새벽에 해야 되고 주말에 해야 되니까 쉽지 않더라고요.
아, 어, 어.
아마 그거를 못하게 한 데도 있을 거예요. 뭐 엔씨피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사나 공사 이거를 남들 일할 때 하면은 사실 좀 컴플레인 있을 수밖에 없죠.
아니, 지금 사장님 우리한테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해줄 거예요.
음, 그러니까 인테리어 업체를 잘 잡아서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빨리 할 수 있는 데하고 해야지. 사실 이번 저는 제가 연말에 집행을 다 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했던 그냥 금돼지 사장님한테 또 믿을 수 있으니까 이 양반 돈 때문에 도망사람이 아니니까 선금을 주고 했어요.
예.
왜냐면은 아시지만 예산 집행 언제 해, 끝내야 되잖아요.
음, 음,
이월하면 안 되니까. 선집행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그분이 직접 회사를 운영하는 상황이 지금 아니거든요. 자기는 식당만 하고 자기가 또 외주를 준 거예요.
음, 음,
그런 입장이라 굉장히 좀 처리가 늦었어요. 일을 굉장히 느릿느릿. 그분이 그냥 결국은 끝까지 책임지고 깔끔하게 끝냈죠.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중간에 흐지부지하고 도망가지 않으니까.
음. 댁에서 얼마나 걸려요?
우리 집은 비슷하죠. 차로 한 사십 분?
음.
많이 막히니까요.
전반적인 분위기가 분위기가 좋아. 아주 아주 좋아.
아마 사람 때문일 것 같습니다.
아, 그것도 뭐 <laughs> 적지 않아. 그런 것도 있겠죠.
사람이 깔끔하고 나 빼고는 바꿔서 또 보내드릴게요.
네네. 자, 사장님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네, 사장님. 네.
아이고, 고마워요.
아, 구경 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